24만 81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원익 IPS입니다. 원익 IPS, 는 인적분할로 설립된 신설회사로 2016년 5월 재상장, 분할 전 회사인 원익홀딩스가 영위하던 사업 중 반도체, 디스플레이 및 솔러 장비의 제조사업 부문을 담당 2019년 2월 원익테라세미콘 합병으로 국내 대형 장비 기업으로 도약한 매출 구성은 제품, 반도체 슬래시 디스플레이 슬래시 solar cell 제조 장비 83%, 기타, 장비 및 장치 유지보수에 필요한 부품, 기술용역 등 17%로 이루어져 있음. 기업 개요 대시 2016년 4월 주 원익홀딩스의 반도체, 디스플레이, 태양광 장비 제조사업 부문이 인적 분할하여 설립되었으며 경기도 평택시 진위면에 본사를 두고 있음. 대시 주력 제품은 반도체용 PECVD 장비, ALD 장비, 디스플레이용 dry etcher 장비 등이며 주요 고객사는 삼성전자임. 대시 3D 낸드에 대한 PECVD 장비 개발, 공정 미세화에 대한 ALD 장비 개발을 진행하면서 주요 고객사 내 점유율 확대를 위해 노력하고 있음. 재무 대시 전방 IT 수요 부진에 따른 주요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고객사들의 설비 투자 지연으로 장비 공급이 감소하며 매출 규모는 전년 대비 축소 대시 원가 구조 개선되었으나 매출 감소 및 인건비, 경상연구개발비 증가 등에 따른 판관비 부담 확대로 영업이익률 및 순이익률 전년 대비 하락 대시 IT용 OLED 관련 투자 본격화가 기대되나 반도체 산업의 업황 부진 및 설비 투자 축소 영향으로 외형 성장은 일정 수준에 머물 듯. 2023년 6월 30일 기준 장마감 원익 IPS의 시가총액은 1조 6,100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원익 IPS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27위입니다. 원익 IPS의 상장 주식수는 4,908만 3,901 주입니다. 원익 IPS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원익 IPS의 PER은 26.32배이고 추정 PER은 37.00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2.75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13.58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1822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18,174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1.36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1246원이고 추정 EPS는 877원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85배, 17,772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0.61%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3.60이며 목표 주가는 35,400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1번지 406억 원, 1641억 원, 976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978번지억 원, 1451억 원, 894억 원입니다. 원익 IPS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28번지 97%이고 유보율은 3555.81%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64.28이며 전일 대비해서 14.26 더하기 0.56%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68.24이며 전일 대비해서 6.45 더하기 0.75